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초전도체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일본 또한 지금 한국이 초전도체를 상온에서 성공시켰다. 인류사를 바꿀 대발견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외 연구소 등에서도 지금 속속들이 성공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정말 바로 실현되는 것이냐, 정말 기대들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 초전도학회 검증위원회까지 발족을 했죠. 즉 국내나 해외나 그 검증 절차에 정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단순히 이런 열풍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열풍은 우리나라 그리고 해외 증시에서도 폭발적으로 지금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나스닥 아메리칸 슈퍼컨덕터 같은 경우도 자, 육십 퍼센트 초급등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처음은 이 뉴스로 시작했습니다. 자, 이석배 퀀텀 에너지 연구소 대표와 오근호 한양대 명예교수가 이끄는 연구진이 논문 사전공개 사이트 아카이브를 통해서 초전도체, 어떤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 엘케이 구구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라고 말을 했고요. 보통 영하 백팔십 도 이하에서 생성되는 초전도체를 상온 삼십 도에서 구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온 초전도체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돼 열광이냐? 초전도체는 전기 저항이 영에 가까워지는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는 도체를 말합니다. 보통 이런 사전적 정의에서도 매우 낮은 온도에서 라고 말할 정도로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이 현상이 유지되기 정말 쉽지 않은데요. 왜 극저온에서밖에 안 되냐? 보통 이런 전자들이, 보통 전자들의 이런 진동이 전자 사이의 접착제 역할을 해가지고 저항 없이 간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영하 백사십팔 도 정도의 극저온이어야만 된다고 보는 것이죠. 그보다 높은 온도에서 만약에 이렇게 접착제 역할을 하려면 초고압에서나 가능하다고 하는 건데, 자, 이런 것을 대기에서 지금 상온에서 가능하다고 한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사전적 정의마저 바꿔버릴 정말 대혁명적인 발견이 나온 것이죠. 자, 전기 저항이 영이 되게 되면 무엇이 바뀔까요? 정말 우리 생활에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매일 쓰는 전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송전탑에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송전탑은 우리 생활에서 아주 먼 곳에서 오게 되는데요. 자, 이때 많은 양의 전기가 우리가 쓸 만큼 보내지게 되려면요, 어마어마한 전압을 걸어가지고 전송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전송 과정에서 전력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초전도체를 이용하게 되면 전력 손실이 영이 된다 라고 하니까 전기 부족 문제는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일이 되는 거죠. 처음 뉴스 발표가 나왔을 때는 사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정말 되겠어? 라고 의구심을 많이 자아냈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논문 사전 공개 사이트인 아카이브, 아카이브에다가 지금 공개를 했잖아요. 자, 그런데 아카이브 같은 경우는 보통 빠르게 피드백 정도 받거나 연구에 대한 선점 주장을 목적으로 누구나 누구나 자유롭게 올릴 수 있는 사이트예요. 그렇다 보니까 신뢰도가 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연구진이 이번에 엘케이 구십구 성분, 조성, 제조 방법들을 좀 구체하게 적어놨었습니다. 자, 이것을 미국 국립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 내 연구원이 이 논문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봤어요.
아, 그랬더니 엘케이 구십구가 충분히 상온에서 초전도가 가능할 것 같다라고 지금 새롭게 이러한 내용의 논문을 아카이브에 다시 공개하면서 그 진위가 뜨겁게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된 것이죠. 왜냐하면은 로렌스 버클리 연구소 같은 경우는요. 자, 그간 노벨상 받은 것만 열한 개예요. 이렇게 열한 개만 받은 명문 연구소이기 때문에 그 신뢰도가 엄청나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러한 상온 초전도체가 정말 진짜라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산업 대혁명 이후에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는 겁니다. 새로운 시대. 어설프게 사 차 대혁명, 오 차 대혁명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냥 새 시대가 도래하는 겁니다. 과장이 아니라 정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꿈의 물질이라고 항상 불렀고 그 상용화는 솔직히 저도 제 살아생전에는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우선 전력 손실이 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봤던 전기 저장 및 생산이 어마어마한 효율을 가져올 것이고요. 그리고 전기차 충전 또한 그 충전 속도 그리고 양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전기차 보급 또한 엄청나게 빨라지겠죠. 그리고 공상과학 만화에서만 봤던 이런 자기부상 열차가 바로 떠다니게 될 것이고요. 반도체에서도 보통 전기저항에 대한 발열 문제가 굉장히 화두가 됩니다. 이 발열 문제를 줄이려고 엄청난 노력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자, 전기저항이 없어지게 되면 반도체의 성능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삼성이 지금 세계 패권을 티에스엠씨와 함께 다투고 있잖아요. 이 기술을 독점할 경우에 티에스엠씨는 물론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 반도체를 따라올 자는 없게 됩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연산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극저온 상태에서 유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급하기도 힘들거든요. 그런데 상온에서 가능하다면 이런 양자 컴퓨터의 보급이 가능하다. 즉 모든 업무의 효율성이 또 극대화된다라고 바뀌기 때문에 또다시 파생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대산업의 변화가 올 겁니다. 자, 이러한 엄청난 기술을 아카이브에 그냥 생각 없이 공개할 리는 없겠죠. 초전도체를 포함하는 저저항 세라믹 화합물이란 이름으로 벌써 한 건 정도는 승인을 냈고, 자, 출원 일자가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이에요. 자, 출원인 같은 경우 주식회사 퀀텀에너지 연구소로 이미 출원했고요. 저는 왜 이 시점에 공개를 했을까? 자, 거기에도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자, 출원 일자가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자, 보통 출원 같은 경우 출원 후에 일 년 육 개월 뒤에 공개하게 돼 있는데요. 자, 바로 얼마 전에 공개가 됐었죠. 자, 이십삼 년 유월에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 시점 자체가 지금이랑 맞물려서 이미 예전부터 계획됐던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케이 구십구가 실제 초전도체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 같은 경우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론 가능성을 검증했지만 실제는 입증 못했다. 자, 그도 그럴 것이요. 한국의 상온 초전도체 엘케이 구십구가 만드는 제조 방법이 특이해서 그래요. 자, 굽습니다. 자, 구워요. 우리가 생각하는 도자기 마냥 구워요. 자, 간단히 한번 제조 방법 말씀드리면, 자, 인산구리를 구백이십오 도에서 고온에서 굽습니다. 열 시간 정도 구워요. 그리고 나서 구워진 구리를 산화납, 산화납과 황산화납 이걸 섞어서 다시 칠백이십오 도에서 또 이십사 시간 동안 반응을 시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납을 기준으로 해서 아파타이트라는 구조가 나와요. 아파타이트. 아파타이트가 나오게 되는데, 자, 이 아파타이트가 납이 기본 형태라고 했잖아요. 여기 납이, 납원자 일부가 구리로 좀 대체가 됩니다. 그러면서 기본적인 산화물의 형태가 좀 일그러지게 돼요. 근데 이 일그러지는 과정에서 부피가 영 점 사팔 퍼센트 정도로 줄어들게 되고, 이 수축하는 부피에 따라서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자, 내용이 조금 어려운데 한마디로 굽습니다. 굽기 때문에 조금 입증이 좀 걸릴 것이고, 그 구워지는 특이한 과정 속에서 화합물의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가 사실 고려청자 때부터 해가지고 이 굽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났잖아요. 이 선조들의 굽는 기술이 자, 다시 한번 우리나라를 전 세계의 선두로 부각시켜 줄지, 자, 지켜볼 문제입니다. 참, 참 개인의 운명도 운명이지만 나라의 운명이라는 것도 자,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그죠? 그러던 와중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 어디서 굉장히 좋을 것이다, 아니면 초전도체가 아니다, 막 왔다 갔다 갑론을박하면서 엄청 휩소 심하게 줄 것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 와중에 학위검증위에서 엘케이 구구가 공개 데이터로는 상온 초전도체 가능성이 낮다라고 하고 있죠. 자, 거기에 대해서 왜냐하면 전기저항 같은 경우는 임계 온도 부근에서 빠르게 영에 가까워진다, 초전도체는. 그런데 이 논문 같은 경우는 비례한다, 천천히 내려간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의문스럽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엘케이 구구 같은 경우는 자, 자화율 역시 음의 값을 갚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밀한 장비가 부족해서 오류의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자, 이렇게 반박하는 근거조차도 조금 부실합니다. 그리고 엘케이 구구가 자기 부상하는 모습이 초전도체보다는 자성체에 조금 더 가까운 것이 아니냐라는 말도 있죠. 자기 부상할 때는 한자리에 고정되는 flux pinning 효과가 나타, 나타나는데 계속 흔들리는 모습을 봤을 때는 초전도체의 가능성이 적다고 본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또 다른 학계 쪽에서도 말하는 게, 자, 초전도체가 아니라 전기 저항만이 작다든가 마이스너 효과가 없는 새로운 물질이라든가 지금 제삼의 물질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에 대해서 상온 초전도체 검증위원회 같은 경우는 지금 퀀텀 연구소 쪽에다 샘플을 요청했었어요. 근데 이제 회사 측은 논문에 대해서 학술지 게재 심사가 끝나는 이, 사 주 뒤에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사실 처음부터 이 검증위원회가 왜 지금 나왔나, 분명히 학술지 게재 심사 끝나는데 정당하게 진행되면 되는데 자기들이 뭔가 싶어서 봤더니, 자, 여기에 대해서 학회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 표명을 서두른 것은 과도한 해석들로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다. 주식시장을 걱정하시는 거예요, 학회장님께서. 자, 금감원도 가만히 있는데요. 그죠? 어, 참 굉장히 의아합니다. 사실 여기에 어떤 정치적인 어, 셈법이 있지 않나라고 많은 분들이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멀쩡히 지금 기다리면 될 것을 갑자기 검증위원회를 구성하고 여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수상하다는 거죠. 어, 그런데 그 이유가 주식시장의 영향.
아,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학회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지금 서로 맞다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앞으로 한 달 동안 이, 사 주 내 동안 엄청나게 흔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뉴스로 인해서 엄청나게 밑으로 쳐받고 심지어 장중 하한가까지 갔었죠. 자, 그런데 바로 초전도체 진위공방에 대해서 이석배 대표가 직접 나섰습니다. 한 달 뒤에 직접 설명회 열겠다라고. 자, 요것 때문에 또 바로 또 미친 듯이 삼십 퍼센트 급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죠. 게다가 공동주자도 검증 단계가 남았다, 이란 말을 공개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한쪽에서는 주장, 한쪽에서는 반박, 지금 갑론을박이 치열합니다. 자, 이러한 뉴스, 이러한 변동성을 이용해서 우리는 매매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차트 보시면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차트를 보시면요. 야, 신성델타테크가 이제 단기 과열, 요거를 좀 모르고 들어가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모르고 이제 들어갔단 말이죠. 모르고 들어갔는데 첫날에 바로 나오는 거 보고 요때 팔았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보고 요때 다시 샀다가 이러한 하락 맞으신 분도 계신단 말이죠. 자, 지금 단기 과열이라는 걸 모르고 지금 이제 대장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손해를 보신 분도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단기 과열이 걸리게 되면요, 이렇게 삼 일 동안 하루 이틀, 자, 그리고 월요일까지 삼 일 동안 삼십 분에 한 번씩 모든 호가 모아가지고 지금 계약 거래가 체결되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장중에 나오는 그 급변동이 심한, 자, 그런 곳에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기 과열 종목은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유동성이 급변하는 이런 종목에는 좀 잘 맞지는 않고요. 어, 물론 한 방에 이렇게 크게 먹을 수도 있는, 어, 이런 좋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반대도 되죠. 크게 먹을 수 있단 말은, 어, 크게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 되니까, 어, 단기 과열은 사실은 조금 고수분들만, 어, 특성을 알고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신성델타테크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제일 많이 들고 있죠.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지분을 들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 투자회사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연구 결과가 진짜 사실로 드러날 경우 여러 가지 투자를 할 거 아닙니까? 각국에서. 자, 그러한 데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제 시총이 좀 큽니다. 어, 시가총액이 조금 커서 움직임이 조금은 어렵다는 점. 자, 두 번째로는 단기 과열로 인해서 위아래 이렇게 변동폭이 과도하다는 점. 자, 그런 점들이 조금 매물대로 작용할 수도 있으니까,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 그럼 신성델타테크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자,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수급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제 개인 쪽에서 이렇게 많이 샀거든요. 아무래도 물리신 분들도 물 타고 지금 많이 물려 계실 것 같아요. 기타 법인 쪽에서는 이때다 싶어서 팔죠. 왜? 지금 신고가거든요. 자, 유례 없이 기대하지 않았던 예상, 예상 밖에 어떤 이슈로 인해서 올랐으니까, 자, 세력이 어떻게 임의적으로 준비하던 이슈가 아닙니다. 자, 갑자기 튀어 올랐는데 정말 대박 뉴스가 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세력 입장 놓칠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우리도 항상 움직임을 세력과 같이 하셔, 같이 하셔야 돼요. 예상치 못한 어떤 대박 호재가 나온다. 그러면 위에서 정리하는 게 맞죠. 그죠? 그리고 나 다시 눌렸을 때, 진짜이 판명됐을 때 들어가면 되는 것인데, 기본적으로 시나리오 짤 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매물대를 좀 많이 보셔야 됩니다. 매물대. 이런 전고점 라인들, 거래량을 떨어졌던, 그리고 이런 이동평균선 라인들, 이런 부분들을 중요한 매물대로 어, 그어 놓으셔야 되는데요. 특히 월요일 같은 경우는 서남, 서남이 이제 거래 정지가 풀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어, 현재까지 나온 뉴스, 그리고 일요일장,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까지 계속해서 이제 트위터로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올 거 아닙니까? 자, 그 뉴스에 따라서 이 진정세가 지금 보합권인 상태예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어디서 맞다, 어디서 아니다, 지금 갑론을박 되고 있거든요. 또 이제 실제 창업자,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자, 연구에 참여했던 박사님께서도 자, 이거를 초전도체라고 하지 않으면 설명이 안 된다, 어, 라고 하실 정도로 어, 강하게 또 긍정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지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방향성이 결정되진 않았다. 어, 차트 모양으로 보자면 이런 도지 모양, 이런 도지 모양이다. 그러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본인의 포지셔닝을 먼저 우선 확실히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난 장기 투자할 거야. 야, 못 먹어도 고야. 어, 나 이거 에코프로에서 못 먹은 돈 여기서 한번 진짜 다 벌어볼 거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홀딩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전 추천드리진 않아요. 자, 두 번째, 요거로 해야겠죠. 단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보실 때는요, 일단 짧게 짧게 주는 거 먹고 나오는 게 최선이에요. 자, 그래서 내 평단가가 위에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물을 타서 평단가를 최대한 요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분명히 신성델타테크도 단기 과열이 끝나면 어마어마한 유동성 보여줄 것이라 보, 보여줄 것이 보여줄 것입니다. 아무래도 서남 다음으로 치고 올라간 게 시총이 큼에도 불구하고 신성델타테크니까요. 자, 금요일날 서원 움직임 보셨죠? 어, 서남이 없으니까 지금 이러한 어마어마한 움직임 보여줬고요. 자, 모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비스도 이렇게 하한가에서 여기까지 거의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상승 보여줬으니까, 자, 신성델타테크 어떻겠습니까? 반드시 이 사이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평단가 한번 줄 거란 말이죠. 근데 제가 우려스러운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미리 시나리오를 짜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기대하고 있지 않다가 다시 본전 오면 무슨 생각 드시는지 아세요? 바로 본전 심리 생각나면서 내가 조금 마음 졸였던 게 억울하단 말이죠. 그럼 안 팝니다. 안 팔다가 떨어지면 그때서 또다시 올라오겠거니 기대하다가 잘못해서 악재 뉴스라도 뜨면 더 마이너스 간 다음에 여기서 발끝에서 손절한 다음에 호재 뉴스에 다시 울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시나리오. 첫 번째, 본전 까오면 정리한다. 본전 오면 정리. 그죠? 자, 두 번째, 매수는 하단에서 누가 봐도 끝났다. 자, 초전도체 아니다 막 그런 식으로 분위기가 휩싸였을 때 절대 한 번에 안 죽습니다. 이거 절대 한 번에 안 죽어요. 분명 휩쓸 여러 번 줍니다. 자, 이 뉴스는 명확하게 확정 났을 때보다는 자, 당장의 다음 주 중에서 한번 처음 처음 아니다라고 확정 났을 때 우르르 떨어질 거예요. 자, 그때부터 한번 조금씩 분할폭 크게 잡고 매수해보시면 분명히 큰 수익 나실 겁니다. 제가 그 시나리오, 그 시나리오 한번 드리면서, 자, 난 네가 말하는데 좀 자세하게 구체적 가격대까지 말해주면 안 돼? 라고 하시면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자, 매수매도 대응 전략 시나리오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기본적으로 물타기, 세력의 지금 현재 평단가, 지금 목표가, 그리고 어디서 지금 가장 많은 매물대 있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시나리오 세 가지 정도 적어놨습니다. 갭이 뜰 경우, 안 뜰 경우, 그리고 하단일 경우에, 그리고 하단일 경우도 구체적으로 두 가지 정도 나눠서 적어놨어요. 자, 그래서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번 초전도체 대응 같은 경우는 시나리오를 어떻게 짜냐에 따라서 수익과 손익이 천차만별로 갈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잘 짜셔야 되고 잘 대응하신다면 저는 수익으로 백 퍼센트 나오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하니까 자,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신성델타테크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나는 그게뿐만이 아니라 자, 월요일날, 월요일 아침 대응도 한번 알려줘 어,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당일 여덟 시 오십 분 전까지 예상 체결가 보면서 전부 다 분석한 다음에 당일 대응 시나리오 보내드리거든요. 자, 그래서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신성델타테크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금일 대응 시나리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덟 시 오십 분 전까지 보내주셔야 돼요. 자, 그래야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니까. 자, 그리고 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실시간으로 제가 텔레그램방 당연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테라사이언스도 어떻습니까? 자, 이때 지금 세 시 삼 분에 어마어마한 대박 뉴스가 떴죠. 자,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자, 이게 삼 분봉인데요. 이때 몇입니까? 이때가 세 시예요. 세 시 삼 분이면 요때입니다. 요때 이후에 얼마큼 올랐죠? 자, 상한가 간 다음에 다시 또 상한가 몇 프로? 오십오 퍼센트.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이러한 뉴스 접하시면서 기본적인 이야기 해드리니까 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하시면 정말 좋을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채널 관리 들어가면 자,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 제가 다 보내드리니까 자, 받아가셔가지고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받아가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우리 신성델타테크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대응만 잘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 자, 요때만 하더라도요. 자, 이때 하락 투매, 요, 요 하락 투매 맞았을 때 저는 기본적으로 매수 사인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럼 평단가가 자, 요쯤에서 올랐을 때 안 팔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평단가 요쯤 될 거 아닙니까? 본전가 준다 안 준다? 무조건 준다. 심지어 수익도 한번 준다. 그죠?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자, 시가 들어갔다가 하더라도 단기 거래니까 폭 크게 잡고 하한가 쪽에 봤을 때, 그리고 평단가 가운데 되겠죠? 그 다음에 올라오는 슈팅 요 라인 수익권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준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대응 시나리오 짜냐에 따라서 이러한 마이너스, 어마어마한 마이너스에서 수익까지 오히려 바뀌어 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함부로 물타기 불타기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비중 조절 정말 잘 하셔야 되고요. 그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위에서 쪼잘쪼잘 쪼잘쪼잘 위에서 작게 작게 물 타다가 어, 투여할 돈 없어가지고 물려있으면요, 나중에 반등 준다 해도 평단가 안 오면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런 거 정말 계산해가지고 시나리오 짜놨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아셨죠? 다음 주가 정말 피크의 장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사방팔방 다양한 국가에서 본인들의 목소리를 낼 텐데, 자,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